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할머니에게 웃긴 고양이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버퍼링이 마침내 끝났을 때쯤 할머니는 이미 잠에 들어버리셨죠. 왜 와이파이가 이렇게 느린지 그 원인을 찾아야겠어요. 그럼 그 후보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할게요. 라우터가 잘못된 장소에 있어요. 와이파이 신호가 더 멀리 이동해야 할수록 강도는 더 약해집니다. 게다가 벽이나 바닥, 문, 심지어 TV 세트 등의 장애물 탓에 신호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가장 이상적인 건 모뎀을 집의 한가운데 그리고 벽에 설치하는 것입니다. 와이파이를 이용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만약 옆방에서 누군가 에이치디 화질의 영화를 보고 있다면 인터넷이 느릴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다면 이웃이 같은 방송 주파대를 사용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와이파이 속도가 더딘 거고요. 집에 있는 전자제품들, 예컨대 전자레인지와 무선 도어벨, 블루투스 기기, 그리고 드라이기까지 와이파이 신호를 쓸 수 있어요. 다 라우터와 비슷한 주파수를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비교적 신식 와이파이 기기는 사용할 주파수를 직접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 된다면 오 기가헤르츠 밴드를 고르세요. 가끔은 네트워크가 그냥 느릴 때도 있어요. 만약 가정용 홈 네트워크라면 더 나은 플랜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만약 공공시설에 있는 거라면 여러분의 와이파이 네트워크의 우선순위 설정을 살펴보세요. 핸드폰이 사정거리 안에 있다면 자동으로 연결되도록 하고 신호가 강한 와이파이가 주변에 없을 때만 공짜 핫스팟을 사용하도록 네트워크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다른 기기들이 인터넷 속도를 더디게 만드는 주범일 수 있어요. 여러분의 무선 네트워크는 제일 느리게 기능하는 기기의 속도에 맞추거든요. 만약 여러분의 핸드폰이 달팽이의 속도로 기능하는 기기와 같은 네트워크를 공유하고 있다면 그 속도보다 빠를 수는 없어요. 만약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한다면 다른 원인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위치도 그중 하나입니다. 만약 사람이 많은 콘서트나 퍼레이드가 펼쳐지는 곳이나 가장 가까운 기지국이 정말 멀리 있거나 두꺼운 벽으로 된 건물 안에 있다면 완벽하게 포지 연결이 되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게다가 만약 비가 온다면 여러분의 핸드폰이 사용하는 고주파가 비를 잘 뚫지 못하기 때문에 신호가 약해질 수도 있어요. 통신사의 탓일 수도 있어요. 통신사에 따라 특정 지역에서는 신호가 강한 데에 반해 특히 시골 같은 곳에선 신호가 거의 미미할 수도 있어요. 작은 규모의 통신사는 또한 제한적인 주파수 대역폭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이 도시에 살고 있어도 속도가 최대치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그들의 최우선 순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통신사의 경우 인터넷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시간대에 고속 인터넷을 무제한 요금제를 내는 프리미엄 사용자에게만 제공합니다. 이를 비우선 순위화라고 하는데 핸드폰을 굉장히 느리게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제한적인 데이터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느 정도 이상의 데이터를 사용하면 통신사에서 인터넷 속도에 제한을 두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이 특정한 용량의 기가바이트를 데이터로 쓸 수 있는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다면 인터넷 연결은 가능할 거예요. 하지만 속도는 초당 몇 킬로바이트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여러분의 핸드폰이 쓰리지, 포지, 엘티이, 그리고 파이브지 중 어떤 걸 쓰는지 헷갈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중 한 가지 시그널은 특정 장소에서 더 잘 기능하기도 합니다.
핸드폰이 항상 제일 빠른 네트워크에 자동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설정에서 바꿔주세요. 핸드폰이 와이파이와 모바일 데이터 사이를 전환하는 데 대한 문제를 대비해서 와이파이 기능을 끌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심카드의 한계 때문일 수도 있어요. 만약 포지 핸드폰을 쓰리지용 심카드로 쓰고 있다면 핸드폰이 낼 수 있는 최고 성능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포지 심카드를 필요한 경우에 투지나 쓰리지용으로도 쓸 수 있지만 같은 문제에 직면해서 최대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의 브이피엔 문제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브이피엔을 통해 여러분의 검색 내역을 사적으로 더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브이피엔 서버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암호도 정말 복잡하면 연결 속도가 매우 느려질 수 있어요. 게다가 서버의 질과 이용하는 사람의 수도 속도에 영향을 끼칩니다. 광고는 여러분의 모바일 데이터와 처리 능력을 소비합니다. 웹페이지가 열리는데 할애되는 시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광고들을 로딩하는 데 사용됩니다. 스크립트 하나를 실행하는 데 최대 이 초까지 걸릴 수 있는데 인터넷 검색할 때 이 초는 정말 긴 시간이죠. 설정에 들어가서 평소에 잘 안 쓰는 어플을 확인하세요. 배경에 켜져 있는 위젯을 포함한 해당 어플들이 많은 양의 데이터를 소모할 수도 있어요. 메신저나 소셜미디어, 유튜브 등 인기 있는 어플에 최적화된 경량 버전을 대신 사용할 수도 있어요. 아무리 품질 좋은 와이파이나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핸드폰이 구형이면 최대 속도를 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구형 모델은 현재 이용되는 어플이나 웹사이트의 그래픽 및 다른 요건들을 감당할 수 없어요. 캐시 메모리가 꽉 차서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방문한 여러 웹사이트의 데이터가 쌓이는 곳이에요. 처음엔 로딩 속도를 빠르게 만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메가바이트 크기로 쌓이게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수동으로 직접 캐시를 삭제하거나 자동으로 삭제해주는 어플을 설치하세요. 자, 원인이 될 만한 것을 다 확인했어요. 이제 이 문제를 종결하고 인터넷 속도를 빠르게 만들 방법을 소개합니다. 제일 먼저 온라인 속도 테스트를 해보고 인터넷 속도가 여러분의 요금제보다 진짜 느린지 확인해보세요. 테스트 동안엔 그 무엇도 다운받지 말고 영상 스트리밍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무선 라우터에 최대한 가까이 붙으세요. 네트워크 속도가 괜찮은 걸로 확인되면 제일 신호가 강한 곳에서 핸드폰의 여러 개의 웹사이트를 켜보세요. 문제는 여러분의 핸드폰이나 네트워크가 아닐 수도 있어요. 라우터를 다시 실행하고 핸드폰을 껐다 켜세요. 종종 기기가 과부하가 걸리거나 발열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래요. 기기를 안 끈 지 오래되었다면 재부팅만으로도 기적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잠시 동안 비행 모드로 전환했다가 와이파이를 켰다가 모바일 데이터로 바꿀 수도 있어요. 네트워크를 재부팅하세요. 아이폰에서는 일반 설정에서 네트워크 초기화에 들어가세요. 안드로이드에서는 고급 초기화 옵션에서 와이파이 초기화와 모바일과 블루투스를 고르세요. 초기화하기 전 와이파이 암호를 알아내세요. 왜냐하면 지워지게 되거든요.
집이 크다면 새 라우터나 와이파이 extender를 장만하세요. 콘크리트 벽과 문으로 분리된 먼 공간까지도 신호를 고르게 내보낼 거예요. 조심스럽게 심카드를 꺼냈다가 다시 넣어보세요. 심카드가 손상됐다면 다른 문제들과 더불어 인터넷 수신에 문제가 생긴 요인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새 걸로 교체하세요. 그래도 효과가 없다면 기술 지원팀에 연락해보세요. 케이블 선이나 휴대전화 신호 타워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네트워크 구성을 바꾸는 것도 종종 도움될 때가 있지만 그건 여러분의 인터넷 공급업체가 처리해야 하는 일이에요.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멋진 비디오들이 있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을 선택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